따그닥 따그닥. 밤길을 달리는 마차의 바퀴 소리만이 적막을 깹니다. 창문 너머로 스쳐 지나가는 낯선 풍경들. 하나, 둘, 셋. 고향과 점점 멀어지는 이정표를 세다가 서시는 고개를 떨굽니다. 세봐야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돌아갈 수 없는 길인데 말입니다. 백옥같이 빛나는 피부, 복사꽃을 닮은 붉은 볼, 이슬을 머금은 듯한 입술. 스무 살 서시의 얼굴은 보는 이의 숨을 멎게 만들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얼굴 위에는 잔잔한 슬픔만이 흐르고 있었어요. 꼭 다문 입술, 촉촉이 젖은 눈가. 그녀는 자신이 어디를 향해 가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나라, 적국의 왕을 유혹하여 나라를 멸망시켜야 하는 곳. 마차 밖에서 말을 몰고 있는 남자, 범려가 잠시 뒤를 돌아봅니다. 차마 눈을 마주칠 수 없어 그는 재빨리 고개를 돌렸어요. 삼 년 동안 그녀를 훈련시키며 정이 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이것은 조국을 위한 일. 사사로운 감정을 드러낼 수는 없었습니다. 황혼이 지고 달이 뜹니다. 또 어느새 날이 밝았어요.
다 왔네.
평소보다 더 차갑게 들리는 그 목소리. 서시는 천천히 마차에서 내려 그의 뒤를 따라 걷습니다. 오나라 궁궐의 화려함이 눈에 들어오지만 그녀의 마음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범장군, 오랜만일세.
중후한 목소리의 주인, 오나라 왕 부차입니다. 그의 시선이 뒤에 서 있는 서시에게로 향했어요. 순간 부차의 눈이 크게 떠집니다. 세상에 이런 여인이 존재한다는 것에 충격을 받은 듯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던 그가 드디어 입을 엽니다.
허허. 과연 듣던 대로 절세가인이로구나.
조금 전보다 경박해진 말투. 서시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여러 시녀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목욕을 하고 부차의 처소로 향합니다. 역사상 최초의 미녀 스파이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때는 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새벽, 월나라 왕궁. 거친 섬나무 위에서 잠을 잔 구천이 눈을 뜹니다. 습관처럼 천장을 올려다보는 그의 시선 끝에 검붉은 물체가 매달려 있어요. 쓸개였습니다. 구천은 천천히 혀를 내밀어 쓸개에 갖다 댑니다.
으.
혀를 마비시킬 정도의 쓴맛이지만 그는 얼굴 한번 찡그리지 않았어요. 이어 매서운 눈빛으로 쓸개를 바라보며 오나라에서 당했던 치욕을 떠올립니다. 삽으로 떠낸 듯 움푹 들어간 뺨, 밭이랑처럼 굵고 깊게 파인 주름. 삼 년 전 전쟁에서 진 후 오나라 왕 부차에게 포로로 잡혀가 온갖 굴욕을 당했던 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갑니다. 마구간을 청소하고 부차의 배설물을 치우고 심지어 부차가 타는 말 앞에서 기어다니기까지 했었죠. 중원의 패자였던 오나라 그 왕 앞에서 월나라 왕 구천은 그저 한 마리 벌레에 불과했습니다.
안녕히 주무셨사옵니까?
어느새 들어온 범려가 허리를 굽힙니다. 조금 전 구천이 쓸개를 맛보는 모습을 지켜본 모양이에요.
경이 어인 일이오?
시큰둥한 구천의 말투에 범려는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오나라를 이길 방도를 강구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소신이 준비한 무기라면 반드시 오나라를 무너뜨릴 수 있을 것입니다.
구천의 눈빛이 날카로워집니다. 무기, 군사, 전술? 하지만 범려가 데려온 것은 문이 열리고 가녀린 여인 한 명이 머리를 숙이고 들어와 조심스레 무릎을 꿇습니다. 오나라를 이길 수 있는 무기와는 너무도 거리가 먼 여인의 등장. 구천은 어이없다는 표정을 짓습니다. 범려의 눈빛에 여인이 천천히 고개를 듭니다. 순간 차가웠던 구천의 표정이 얼음이 녹듯 부드러워졌어요. 한동안 넋을 잃고 바라보던 구천, 범려의 마른 기침소리에 정신을 차립니다.
이, 이름이 무엇이냐?
서시라 하옵니다.
이어 그녀는 범려의 눈짓에 살며시 일어나 춤을 춥니다. 구천은 자신도 모르게 입을 벌린 채 그녀를 쳐다봤어요. 입안에 남아있던 쓸개의 쓴맛마저 달콤하게 느껴졌습니다.
전하께서 보시기에 어떠하신지요?
잠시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윤허하신 것으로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부차에게 보내.
참, 잠깐.
구천이 다급하게 붙잡습니다. 한참 동안 침묵이 흘렀어요. 범려는 그가 입을 열 때까지 끈기 있게 기다렸습니다. 구천은 힘겨운 전투를 치르듯 진땀을 흘리며 번민하더니 잠자리에 놓인 섬나무와 첨장의 쓸개를 노려봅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복수를 위해서라면 이 아름다운 여인조차 무기로 사용해야 한다는 냉혹한 결단이었습니다.
절하촌. 월나라 서쪽 끝자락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나무꾼의 딸로 태어난 서시는 어렸을 때부터 동네에서 소문난 미인이었어요. 강물에 빨래를 하러 가면 물고기들이 그녀의 얼굴을 보고 헤엄치는 것을 잊고 가라앉았다는 전설이 있을 정도였죠. 치머라는 별명이 붙은 것도 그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름다움이 축복만은 아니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미녀를 뽑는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서시의 가족들은 불안해했어요. 아버지는 딸을 숨기려 했지만 이미 소문이 퍼진 뒤였습니다. 결국 관리들이 절하촌까지 찾아왔고 서시는 수도로 끌려가게 됩니다. 길을 떠나는 서시를 보기 위해 마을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녀의 얼굴을 한 번만이라도 보려는 사람들. 범려는 영리하게도 미인을 보려거든 일전씩 내라는 포고문을 붙였습니다. 사람들은 기꺼이 돈을 냈고 어떤 이들은 여러 번 줄을 서기도 했죠. 궁에 들어가는 데만 사흘이 걸렸고 쌓인 돈은 산더미 같았습니다. 범려는 그 돈을 모두 국고에 바쳐 군자금으로 썼어요. 궁궐에 도착한 서시. 그녀 앞에는 혹독한 훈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춤과 노래는 기본이었고 몸가짐과 예절, 그리고 남자를 유혹하는 법까지 여러 명의 전문가들이 붙어서 그녀를 완벽한 스파이로 만들기 위해 애썼습니다. 하루하루가 고통이었지만 서시는 이를 악물고 버텼어요. 범려는 매일 훈련장을 찾아와 그녀를 지켜봤습니다. 엄격한 스승이었지만 가끔 그의 눈빛에는 안타까움이 어렸어요. 어느 날 저녁 훈련이 끝난 후였습니다.
힘들지 않은가?
할 수 있습니다.
이 일이 끝나면 자네는 영웅이 될 게야.
영웅이요? 저는 그저 살아서 집에 돌아갈 수 있기만을 바랍니다.
범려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역시 알고 있었으니까요. 스파이의 임무가 끝난 후 어떤 운명이 기다리는지. 삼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서시는 완벽한 무기가 되어 있었어요. 이제 그녀를 적국으로 보낼 시간이었습니다. 출발 전날 밤 범려는 혼자 달빛 아래 서 있었습니다.
미안하네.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그 자신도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오나라 왕궁, 화려함의 극치였습니다. 서시를 본 부차는 첫눈에 반했어요. 아니, 반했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완전히 홀렸다고 해야 맞을 겁니다.
그는 그녀를 위해 새로운 궁궐을 짓기 시작했고 밤낮으로 잔치를 열었어요. 서시는 부차 앞에서 춤을 춥니다. 나막신을 신고 사뿐사뿐 걸을 때마다 치마 끝에 달린 작은 방울들이 청아한 소리를 냈어요. 미소와 움직임 하나하나가 월나라에서 배운 그대로였지만 부차는 그저 황홀해할 뿐이었습니다.
아름답소. 정말 아름다워.
서시는 고개를 숙이며 수줍게 웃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 숨겨진 진짜 의도를 부차는 알지 못했어요. 새로 만든 연못에 배를 띄워 낮에는 연꽃을 감상하고 밤에는 달구경을 했습니다. 신선노름이 따로 없었죠. 부차는 정사는 돌보지 않고 서시와 함께하는 시간에만 몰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늙은 신하 한 명이 부차 앞에 꿇어앉습니다. 오자서였어요.
전하, 정신을 차리십시오.
무슨 말인가?
하나라는 마리로 인해 망했고, 은나라는 달기 때문에 망했으며, 주나라는 포사 때문에 망했습니다. 자고로 미녀는 나라를 망치는 하근이니 멀리 하십시오.
부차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연회장 한쪽에서 이를 지켜보던 서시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어요. 혹시 자신의 정체가 탄로난 걸까?
경은 물러가시오. 짐이 알아서 할 일이오.
전하,
물러가라 했소.
오자서는 한숨을 쉬며 자리를 뜹니다. 복도를 걸으며 그는 중얼거렸어요.
저 여인, 심상치 않아. 반드시 조사해야 해.
한편 서시는 밤마다 비밀리에 정보를 빼돌렸습니다. 오나라의 군사 배치, 국고 상황, 부차의 동선까지 작은 종이에 적어 몰래 보낸 정보들은 모두 월나라에 전달됐어요. 정보를 받은 범려는 지도를 펼쳐놓고 전략을 짰습니다. 그의 손끝이 오나라의 수도를 가리켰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시간을 벌어주게, 서시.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달을 쳐다봤습니다. 지금쯤 오나라에서도 같은 달을 보고 있을 서시를 떠올리며. 하지만 오나라 궁궐에서는 위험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오자서가 움직이고 있었으니까요. 오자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연일 부차를 찾아가 간언을 했어요. 국고가 바닥나고 있다는 것, 군사들의 사기가 떨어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월나라가 슬금슬금 세력을 키우고 있다는 것까지.
전하, 월나라 구천은 아직 야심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대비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부차는 이제 오자서를 귀찮아하기 시작했어요. 서시와 함께하는 달콤한 시간을 방해하는 늙은이로만 보였습니다. 게다가 부차의 주변에는 간신들이 득실거리고 있었죠. 간신 백비가 부차에게 속삭입니다.
전하, 오자서가 너무 나댑니다. 저 늙은이는 전하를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간신이 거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오자서는 늘 전하를 의심하고 간섭합니다. 이는 신하된 도리가 아닙니다.
부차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사실 그도 오자서가 부담스러웠으니까요. 매일 충고하고 타이르는 모습이 마치 자신을 무능하다고 여기는 것 같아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자서가 또다시 부차를 찾아왔어요.
전하, 서시라는 여인을 멀리 하십시오. 저 여인은 분명 월나라가 보낸...
닥치시오.
전하,
경은 짐을 무능한 왕으로 보는 것이오? 날마다 이래라 저래라 하며 짐의 판단을 의심하는 것이 신하된 도리요?
신은 다만 오나라를 걱정하여.
집으로 돌아가시오. 그리고 짐이 하사하는 검을 받으시오.
순간 조정이 싸늘하게 얼어붙었습니다. 검을 하사한다는 것은 곧 자결하라는 명령이었으니까요. 오자서는 한참을 부차를 바라보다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엇이오?
신이 죽은 후 제 눈알을 파서 동쪽 성문 위에 걸어주십시오. 오나라가 월나라에 멸망당하는 모습을 똑똑히 보고 싶사옵니다.
그는 원래 초나라 사람이었어요. 아버지와 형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자 오나라로 망명했고 오나라를 중원의 패자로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충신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거죠. 집으로 돌아온 오자서는 가족들을 불렀습니다.
내가 죽으면 이 나라도 곧 망할 것이다. 너희들은 미리 다른 나라로 피하거라.
그리고 조용히 검을 들어 목숨을 끊었습니다. 소식을 들은 부차는 분노하며 오자서의 시신을 가죽 부대에 넣어 강물에 던지라고 명령했어요. 하지만 백성들이 몰래 그의 눈을 파서 동쪽 성문에 걸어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창문 너머에서 지켜본 서시, 그녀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내가 한 일이구나.
한 충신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오나라의 마지막 방파제도 무너졌습니다.
비씨 사백칠십삼 년 월나라 구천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십 년 동안 준비한 복수의 칼이었어요. 쓸개를 핥으며 참았던 모든 치욕을 씻어낼 시간이 왔습니다.
진격하라.
월나라 군대가 오나라 국경을 넘었습니다. 오나라 군사들은 당황했어요. 국고가 텅 비어 제대로 된 무기도 없었고 오랜 향락에 젖어 전투력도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부차는 그제야 황급히 갑옷을 입고 성벽 위에 올라갔습니다.
저들이 월나라가 이렇게 강해졌단 말인가?
월나라 군대는 파죽지세로 밀고 들어왔어요. 서시가 빼돌린 정보 덕분에 오나라의 허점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전투는 일방적이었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오나라의 수도가 포위됐어요. 궁궐 안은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서시는 자신의 처소에 홀로 앉아 창밖을 바라봤어요. 타오르는 불길, 비명소리, 쓰러지는 건물들. 자신이 만들어낸 광경이었습니다.
드디어 끝나는 것인가?
이때 부차가 비틀거리며 그녀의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갑옷은 피로 얼룩져 있었고 얼굴은 재처럼 창백했어요.
그대가, 그대가 월나라 간자였소.
서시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부차는 쓴 웃음을 지었어요.
오자서가 옳았구려. 미녀는 정말 나라를 망치는 화근이었소. 아니, 망친 건 그대가 아니라 그대에게 빠진 나였지.
죄송합니다.
사과 따위는 필요 없소. 다만 그대도 진정 나를 사랑한 적은 없었소.
서시는 여전히 침묵했습니다. 부차는 고개를 끄덕이며 방을 나섰어요.
오자서, 자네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자네의 눈을 성문에 걸어두라고 한 건 내가 멸망하는 모습을 보라는 게 아니라 나를 지켜보라는 뜻이었구려.
부차는 성벽 위로 올라갔습니다. 동쪽 성문에 걸린 오자서의 눈이 자신을 바라보는 것 같았어요.
자네가 옳았네, 오자서. 내가, 내가 미련한 왕이었네.
그리고 조용히 칼을 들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오나라는 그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승리한 월나라 군대가 궁궐로 들어왔어요. 구천이 옥좌에 앉았습니다.
서시를 데려오라.
범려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임무를 완수한 서시가 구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구천은 옥좌에 앉아 그녀를 내려다봤어요. 십 년 전 오나라에 끌려가 마구간을 청소하고 부차의 말 앞에서 기어다니던 자신을 떠올렸습니다.
그 치욕을 씻어준 것이 바로 이 여인이었죠.
수고했소.
황공하옵니다. 전하.
그대 덕분에 오나라를 무너뜨렸소. 공이 크오.
하지만 구천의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옥자 옆에는 여전히 섬나무가 놓여 있었고 천장에는 쓸개가 매달려 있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걱정이 되는구려.
무엇이 걱정이십니까?
그대가 부차를 홀렸듯 나도 홀리면 어쩌지?
순간 서시는 자신의 운명을 깨달았습니다. 영웅으로 칭송받기는커녕 이제는 위험한 존재로 여겨지고 있었던 거예요. 범려가 나섰습니다.
어, 전하, 서시는.
경은 물러가시오. 짐이 알아서 처리하겠소.
전하.
명이요.
범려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하지만 왕의 명령을 거역할 수는 없었어요. 그날 밤 범려는 서시를 몰래 빼돌렸습니다. 둘은 강가로 향했어요. 달빛이 강물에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범 장군은 왜 이러십니까? 전하의 명을 거역하시면.
나는 자네를 이용했네. 삼 년 동안 춤과 노래, 남자를 유혹하는 법까지 가르치며 자네를 무기로 만들었지.
그것이 제 임무였습니다.
어, 하지만 나는, 나는 자네를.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는 범려. 그의 손에는 가죽 부대가 들려 있었습니다. 서시는 조용히 웃었어요.
이것이 제 운명이었나 봅니다. 아름답게 태어난 것이 죄였던 거죠.
서시.
저를 훈련시키시던 삼 년 동안 범 장군께서 가끔 보여주시던 따뜻한 눈빛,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했습니다.
범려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서시는 천천히 강물 쪽으로 걸어갔어요. 달빛이 그녀의 흰 옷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나라를 구했으니 이제 그 대가를 치러야겠지요.
서시, 안 돼.
하지만 그녀는 조용히 강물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첨벙, 작은 물소리만이 고요한 밤을 깼습니다. 범려는 한참을 강가에 서 있었어요. 가죽 부대를 꼭 껴안은 채로. 그 후 서시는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어떤 이는 그녀가 스스로 강물에 몸을 던졌다고 하고 어떤 이는 구천이 그녀를 가죽 부대에 넣어 강물에 버렸다고 합니다. 또 어떤 이는 범려와 함께 배를 타고 어디론가 떠났다고 하죠. 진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범려가 훗날 제나라로 가서 이름을 치이자피로 바꿨다는 겁니다. 치이자피는 가죽 주머니라는 뜻이에요. 많고 많은 이름 중에 왜 굳이 가죽 주머니였을까요? 범려는 상인이 되어 큰 부자가 됐습니다. 오늘날 중국인들은 그를 재물의 신으로 떠받들죠. 하지만 그는 평생 외로웠다고 합니다. 밤마다 혼자 강가에 나가 달을 바라보곤 했대요. 무엇을, 누구를 그리워하며 그랬을까요? 서시의 이야기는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중국 사 대 미녀의 첫 번째로 꼽히며 치머나간이라는 사자성어의 주인공이기도 해요. 물고기가 그녀의 아름다움에 헤엄치는 것을 잊고 가라앉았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아름다움이 그녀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었을까요? 오히려 아름다움은 그녀를 스파이로 만들었고 적국의 왕을 유혹하게 했으며 결국 죽음으로 몰고 갔습니다. 역사는 늘 이렇게 말해왔죠. 나라를 흥하게 하면 남자의 공로, 망하게 하면 여자의 탓. 하, 은, 주 나라가 망한 것은 말이, 달기, 포사 때문이라고 기록했지만 정작 그 나라들을 방탕하게 이끈 왕들의 책임은 언급하지 않습니다. 서시 역시 마찬가지예요. 오나라를 망친 것은 그녀가 아니라 여색에 빠져 정사를 돌보지 않은 부차 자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위해 자신을 희생한 서시에게 돌아온 것은 죽음뿐이었죠. 미인방명. 아름다운 사람은 운명이 기박하다는 뜻입니다. 서시는 자신이 원하지 않았던 아름다움 때문에 스파이가 되었고 조국을 구했지만 그 대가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영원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았어요. 강물은 계속 흐르고 달은 여전히 뜹니다. 어쩌면 그 달빛 아래 서시와 범려가 작은 배를 타고 어디론가 떠났을지도 모르죠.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적어도 그 두 사람만큼은 행복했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흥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